여기는 안녕하십니까, 이탄입니다. 여기는 무학산 둘레길이 시작되는 밤밭고개입니다. 오늘 코스는 무학산 둘레길 1구간에서 2구간까지 가서 저게 저희 집까지 가는 코스입니다. 대략 한 20km 정도 됩니다. 원래 무학산 둘레길 구간이 총 3구간 있거든요. 여기 밤밭고개에서 중리역까지 가는 총 길이가 대략 한 17, 8km 정도 됩니다. 근데 지금 그 두척마을 2구간이 끝나는 두척마을에서부터 시작해서 3구간 전체 쪽에 대규모 공사를 하고 있어서 저번에 공사 시작하기 전에 제가 3구간 한번 갔었거든요. 뒤로. 그때 이제 통제한다고 해서 현수막을 쳐놓고 그쪽 일부 구간이 이제 나무들이 많이 쓰러져 있어서 가기에는 좀 힘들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밤밭고개에서 서원곡 입구 밑에까지, 그까지가 1구간, 서원곡에서 저게 마을, 저 내서초등학교 있는데 두척마을까지 2구간으로 해서 마제고개 넘어서 이제 저희 집까지 가는 한 20km 정도 됩니다. 글로 갈 겁니다. 여기에 밤밭고개 오리백 숙쪽으로 가면 1구간 들어가는 코스가 있습니다. 만날고개 쉼터로 해서 바로 가겠습니다. 일단 여기서부터 이제 가면 만날재로 갑니다. 오늘 영상 마산 무학산 둘레길 1구간하고 2구간을 자세히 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시작점에서 밤밭고개 0.5km는 오르막에서 올라옵니다. 이제 만날때까지 평지 1구간 1.5km 지점입니다. 한 0.5m, 한 500m 정도 올라오면 여기서 한 700m 정도 가면 만날재 공원에 나옵니다. 이 구간이 나오면 만날 고개 위 쉼터로 내려가셔야 돼요. 저리로 가면 길 안 나옵니다. 무조건 만날재 쉼터 쪽으로 내려가셔야 됩니다.
일단 제 공원 내려오면 여기서 화장실이 있고요. 둘레길은 여기로 갑니다. 무학산 둘레길은 여기로 갑니다. 3.8km. 여기서 정자 하나 나오면 중간에 왼쪽으로 꺾으셔야 돼요. 오늘 현재 여기입니다. 저는 오늘 두척까지 갑니다. 요 구간이 현재 공사 구간이라 진입 불가입니다. 저는 두척 경로당에서 마제고개로 해서 여기 가면 또 터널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저희 집까지 갑니다. 중간에 무학산 방향으로 올라가시면 안됩니다. 마이중 방향으로 일단 가셔야 됩니다. 둘레길 여기가 월영동 근처입니다. 쭉 떨어졌다가 다시 올라갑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요 정자에서 빠져나오면 마산 여중 뒤쪽으로 가야 됩니다. 여기 10m 위에 화장실 있고요. 여기로 내려갑니다. 이 지점에서 좌회전입니다. 그렇죠, 잘 나오죠. 서원곡 쪽으로 갑니다. 2.8km. 이정표 잘 나옵니다. 계속 마산 여중 뒤 쪽으로 가시면 돼요. 무곡탑 약수터가 300m 있고요. 둘레길은 여기서 오른쪽입니다. 여기서 보타사 방향에서 직진하셔야 됩니다. 여기로 올라가시면 돼요. 중간에 길로 가셔야 돼요. 중간중간에 이정표 잘 봐야 됩니다. 중간에 알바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7km 지점 왔고요. Up down을 계속 짧은 up down uphill도 하고 다운힐도 하고 그렇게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다행히 햇빛은 뜨거운데도 불구하고 그늘이라서 트레일을 즐기기에는 좋습니다.
아, 시원하다. 일로 지점입니다. 여기서 좌회전입니다. 여기로 갑니다. 화장실 곧 나옵니다. 무학산 서원곡 올라오는 길입니다. 여기서 저로 갑니다. 도로 건너서 계속 진행합니다. 여기 가면 무학산 서원곡 입구고요. 거기서 둘레길 여기 갑니다. 저기 나오죠. 여기가 현재 9km 지점입니다. 서원곡 계곡이고요. 저 다리 밑으로 열로 해서 여러분 여 계곡에 들어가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요리를 해서 아까 그 계곡에 알탕하고 가셔도 됩니다. 저는 이제 여기로 둘레길로 계속 갑니다. 무학산 둘레길 2구간 종료지점 두척 경로당입니다. 서악사 방향으로 올라갑니다. 와, 올라가야 됩니다. 저 경사도 보이죠? 서악사 쪽으로 가야 돼요. 와, 씨, 못 뛰겠다 이거는. 서악사, 아, 또 빡시다. 여기 보면 둘레길 여기로 가고요. 화장실 있고 약수 있습니다. 저는 잠시 물 먹고 한시 갔다 갈게요. 무학산 서악사입니다. 여기 약수터를 물을 보충하고 조용히 화장실 들려 들어갑니다. 아, 좋다. 서악사 이후로 지금 한 1km 정도 왔습니다. 뭐 걷기 좋고 뛰기 좋고 이런 놀이기구 나오고 대략 한 10도 서악사 이후로 또 이런 약수터가 또 나옵니다. 물맛이 좋을 듯한데 아따, 물맛 좋다. 편백숲 어려운 전합니다. 쭉 내려오시면 우리는 마산여중뒤 정자로 갑니다. 좌회전 화장실 푸세식 뜨문뜨문 이정표 나와요. 다시 옆길로 잘 봐야 됩니다. 직진할 수도 있어요. 계곡 둘레길 마이존까지 1.6km 나왔습니다. 다리에서 좌회전 산길로 진입해야 됩니다. 큰일 날 뻔했습니다. 현재 15km 지점 왔고요. 시간은 1시간 21분입니다. 지금은 무학산 둘레길 2구간 두척 경로당까지 약 4km 남았습니다. 현재 위치 방향합니다. 이제 여기서 돌아서 두척교회 2구간에서 종료합니다. 요리 가면 말중, 요리 가면 이제 다시 4.8km 갑니다. 마산여중 스탬프 둘레길 찍는 곳이고요. 아, 있네. 아직까지 하는가 봐, 이거. 있습니다. 17km 지점입니다. 일부 갈림길에 약간 헷갈리는 구간이 있지만 이정표 보고 참고하면 잘 찾아갈 수 있습니다. 헷갈리면 산길로 쫓아가시면 돼요. 위로 올라갑니다.
현재 18km 지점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사람들이 많이 안 오기 때문에 낙엽도 많고 길도 많이 안 좋습니다. 아, 시원하다. 무학산 바위 전망대 중력도로 갑니다. 사유지입니다. 사유지. 저울로 거의 두척 마을 거의 다 내려옵니다. 지금 대규모 공사 중이죠. 그죠? 3구간이 지금 거의 잘렸습니다. 여기가 두척 마을 쪽으로 내려오는 거거든요. 큰사랑 요양병원 뒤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길 건너편에, 저기서 길 건너편에 국수집이 있고요. 커피숍 있고, 편의점은 저 밑으로 내려가니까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제고개로 가면 이 구간이 끝나죠. 대소초등학교입니다. 와, 저기 샤프 탑시네. 올라가면 식당이 있습니다. 거기서 보급을 하셔도 돼요. 지금 현재 이 대규모 공사 때문에 무학산 3구간은 일부 등로가 폐쇄되었습니다. 마제고개 왔습니다. 중리역 도착했습니다. 이제 집에서 광려천을 따라 집으로 갑니다. 그래가 편의점이 나오는데 편의점은 패스할게요. 광려천, 마산 내서랑 함안에 있는 광려천입니다. 여기는 저녁에 제가 가끔 퇴근 시간이 좀 빠르면 한 번씩 10km씩 뛰러 오는 곳입니다. 이 곳이 국화인지 민들레인지 모르겠네. 누가 그때 뭐라 했는데 집에 도착했습니다. 키로수는 대략 한 27km 됩니다. 아, 다 됩니다. 때 햇빛이 역시 뜨겁네요. 이 숲길에는 상당히 다행히 좀 바람도 많이 불어서 좋았는데, 아, 중간에 그 선악사 약수도 없었으면 오늘 물 이거 350짜리 가지고 모자랄 뻔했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무학산 둘레길을 1구간에서 2구간을 이제 둘러봤잖아요. 다음에는 이 천주산 누리길을 한 3코스 정도까지 돌 겁니다. 그게 마제고개에서 소목고개까지였나? 아니면 저게 지뢰 드림로드 입구까지였나? 안민고개까지였나? 그럼 기억이 안 나는데 그 길을 이제 갈 겁니다. 그 길을 이제 다음에 영상에 맞고 이제 한 8월달쯤 되면 이 무학산 둘레길, 천주산 누리길, 진해 드림로드를 이어서 가면 거의 한 100km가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창원 지역에 사시는 분들 중에 트레일런에 이제 관심이 있거나 이제 하시는 장거리 울트라를 이제 연습하실 코스를 찾는다면 그 길을 한 추천을 드립니다. 조만간 한 장수 100마일 나가기 전에 이제 100km 원샷 하는 영상을 한번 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밥 삐고 묵고 집에 가서 이제 잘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